2번에서는 1번을 보시면, 그렇죠? 기억을, 그죠? 일화기록 작성 방법에 따라 바르게 고쳐 쓰고, 일화기록 작성 방법에 대해서는 그 평가에서 우리 공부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직접 화법으로 써야 된다라든가 시간 순서대로 써야 된다라든가 혹은 주관적 용어를 쓰면 안 된다라든가 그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기록 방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그러므로 보세요. 일단 가에서는 용우가 또래들과 어떻게 놀이하는지 일화기록법을 활용하여 관찰해 보았다. 그 다음에 관찰 대상 이름은 용우고 관찰 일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내용을 보세요. 용우가 장난감 자동차들을 바구니에 담았다. 용우는 쌓기놀이 영역이 카페 뒤로 가서 장난감 자동차를 한꺼번에 쏟아 한 줄로 나란히 세우기 시작한다. 다원이가 용우에게 다가가 장난감 버스를 잡으려 하자 용우가 먼저 장난감 버스를 손으로 잡는다. 그러니까 다원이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용우가 가로막은 거예요. 그죠? 다원이가 버스를 달라고 하니 용우는 싫다고 말한다. 또 친구하고 나눠서 놀잇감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용우가. 근데 용우는 장난감 자동차를 다시 바구니에 담은 후 역할놀이 영역으로 간다라고 해서 친구하고 전혀 협력하면서 놀이하지 않고 자기가 나름대로 노는 그런 친구다라고 보입니다. 일단 용우의 성격은 그렇고요. 기억에선 일단은 다원이가 버스를 달라고 하니 용우는 싫다고 말한다 식으로 간접화법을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기록의 원칙은요. 그러니까 기록의 원칙은 어떻게 써야 돼요? 직접화법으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원이가 다음에 큰 따옴표를 쓰시고 버스를 줘, 큰 따옴표 닫고 라고 말하니, 그거라고 말하자 용우는 그다음에 큰 따옴표 쓰시고 싫어, 큰 따옴표 닫고 라고 말한다, 이렇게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될까요, 선생님들? 이거를 갖다가 왜 이렇게 간접화법으로 해서 그냥 빨리빨리 쓰게 하지 왜 힘들게 따옴표 쓰면은 힘들잖아요. 왜 쓰라고 했을까요? 일단은 일하고 기록법이든 혹은 뭐 다른 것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기록자의 주관이 포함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록자가 자기가 사람이니까 자기의 주관을 집어서 넣으면은 객관적인 평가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화 기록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기록자가 기록을 해놓고 그 기록을 보고서 그 기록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거를 보더라도 똑같이 그 아이에 대해서 평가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기록자의 주관이 있으면 안 되겠죠. 내가 볼 때는 용우가 짜증을 내면서 했다라고 하지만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하나도 안 짜증 내던데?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짜증을 내면서 했다, 나의 주관대로 좌지우지 되는 그런 말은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객관적인 사실만 써놓기 위해서.
또 일화기록법에서는 특히나 유아들 같은 경우는 언어를 어떤 식의 언어를 썼는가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언어 수준도 볼 수 있고 그 아이의 어떤 특성 같은 것도 그 말 그 자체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치 녹음기를 녹음한 것처럼 그렇게 그 아이가 한 말을 그대로 써놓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직접 화법으로 써야 된다. 큰 따옴표를 이용해서 직접 화법으로 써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화기록법에 기록하는 것의 가장 큰 원칙은 객관적으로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 일화기록법을 누가 보더라도 똑같은 결론을 내면서 그 아이를 판단할 수 있게끔 객관적으로 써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유아의 어떤 언어 표현 그대로가 쓰여져 있어야 된다. 요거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오세요. 1번에서는 기역을 일화기록 작성 방법에 따라서 바르게 고쳐 쓰세요 라고 해서, 요건 약간 문제가 좀 쉬운 문제였죠. 그래도 뭐 잘못된 거를 골라라 라고 하면 막 우리가 헷갈리는데, 이렇게 밑줄 그어 놓고서 이게 틀렸으니까 이거 고쳐라 라고 하면은 비교적 쉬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요것도 그래서 직접 화법으로 고치시면 되는 것이고, 2번에서는 19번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선생님들 19번은 빼주시면 되겠고, 19번 너 뭐냐 이거 빼고, 그 다음에 가의 평가 방법은 일화기록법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나의 조사 결과를 보완해주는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 쓰시오. 이런 식으로 제가 써드렸는데, 가는 일화기록법이고 나는 이제 뒤에 이제 쓰셔야 되는 거지만은 얘는 사회성 측정법이죠. 사회성 측정법. 사회성 측정법에서 그 측정법의 결과로서 그 평가 결과 혹은 조사 결과로서 그 아래처럼 이런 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역학관계를 아이들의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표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표를 만드는 요 사회적 그 사회성 측정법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는 일화기록법이 되어져 있는데, 즉 문제를 다시 볼게요. 일화기록법이 사회성 측정법의 조사 결과를 보완해주는 이유에 대해서 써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일화기록법은 지금 등장인물이 누구예요? 주인공은 용우가 주인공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회성 측정법에 용우가 있나요? 있죠. 저기 점선에 외롭게 지금 있는 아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용우는 다른 아이들한테 좋아한다라는 그런 표시를 받지를 못한 아이예요. 그죠? 용우도 다른 사람을 좋아한다, 뭐 이렇게 다른 친구를 좋아한다 이런 거를 이야기하지 않은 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회성 측정법 같은 경우는 이런 친구들과의 관계, 역학관계를 결과적으로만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은 가는 우리한테 뭐를 가르쳐줘요? 용우의 어떤 특성, 이 결과의 원인이 되는 내용, 원인이 되는 용우의 특성 같은 거를 이야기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용우 행동의 뭐 맥락을 알 수 있다, 원인을 알 수 있다, 혹은 사회성 측정법 결과의 원인을 알 수 있다라든가, 사회성 측정법 결과에 나와져 있는 유아의 어떤 특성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라든가 그런 내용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2번 문제는 제가 낸 문제거든요. 그래서 19번도 들어가게 된 거예요, <laughs> 선생님들. 그래서 이거는 오타가 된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번에서는 정답을 보시면 가의 조사 결과의 원인이 되는 용의 행동 특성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원인을 알 수 있다. 일화기록법에서는 맥락을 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2번을 보실까요? 두 번째에서는 나에서 사용한 모레노가 개발한 조사 방법의 명칭하고 우주반이죠. 우주반은 제가 이제 붙인 거예요. 우주반 심교사의 조사 목적 한 가지, 조사 목적을 각각 한 가지씩 써보세요 라고 하는데, 일단 조사 방법의 명칭은 사회성 측정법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회성 측정법의 조사의 목적이 뭐냐라고 할 때는 한 학급 아동들의 어떤 사회관계의 역학관계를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누가 누구하고 좀 더 친하고, 누가 조금 더 인기가 더 많고, 누구는 좀 인기가 좀 없고, 누구는 또 고립되어져 있는가라는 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사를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에서 1번을 보시면 사회성 측정법이라고 일단은 정답을 써드렸고요. 사회성 측정법 이렇게 써보시고, 그다음에 뒤에 그 목적을 써라라고 할 때는 우주반 유아들의 사회적 관계와 상호작용의 형태 등 한반 유아들의 사회적 역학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써드렸는데요. 말이 조금 어렵잖아요, 선생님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쉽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주반 유아들의 사회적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이다. 이렇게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사회적 관계. 그 반 친구들의 어떤 사회적 관계, 사회적 역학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이다. 그 말만 쓰셔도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 내용이 2015년도 문제에 그대로 적혀져 있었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역학관계를 알 수 있다라든가 사회적 관계를 알기 위해서 이런 사회성 측정법을 사용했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기출문제에 적혀져 있는데 몇 년 후에 2019년도 기출에서는 요 사회성 측정법의 목적을 써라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기출문제에 적혀져 있던 게 이번엔 정답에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좀 점검하시면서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앞으로의 좀 문제도 좀 대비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